연골 없으면 나가야지. 나가시는 길은 이쪽입니다. <laughs> 아서스.
말퓨리온! 그 상대는 아서스!
오케이, 아서스.
로데론을 위하여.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과성장은 좋아. 근데 이 암영부영이는 덱 안에 들어있어도 적용되는 거지. 그럼 굳이 이거 들고 갈 필요는 없겠죠? 이게 핸드에 있어서 발동되는 게, 그 줄어드는 게 아니니까. 그치? 그냥 이번 게임에서라, 게임에서니까. 이건 이번 게임에서야. 아, 핸드 꼬라지 마라. 기사면은 당연히 성서기사겠지? 어, 등교 첫날 늑대가 나왔어요.
자연을 위하여.
잠깐만. 삼 턴에 과성장을 때려서 오마나, 육마나. 음.
날아간다.
날아간다. 이거는 그냥 다음 턴 과성장을 본 다음에 정신자극으로 수호물을 보는 게 나, 맞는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자연을 위하여.
동전 과성장에도 지금 플랜이 없어요. 그래서 과성장을 하고 그 다음에 정신자극, 정신자극 수호물 해야 돼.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아랫도리가 묵직한 노루 그는 상체 부실로 사망했다 한다.
아, 근데 이거 질 것 같다. 비비기가 좀 힘들게 됐어요. 지금, 지금 하수인이 또 나오거나 성서가 많이 발리면은, 음, 일단 얘, 얘랑 이게 나오거든? 지금? 근데 이게 과연 이번 턴에 무슨 짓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
선택의 시간이.
어, 쉣.
또 덤벼봐.
아, 너 천보 뺐다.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육십육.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이 아저씨 다시는 하스 안 할 것 같았는데 예고까지 하네. 감동한다.
여긴 내 구역이야.
어?
이 근육 좀 보라고.
대박.
야, 후냐?
아니, 하수인을 좀 줄여야지.
이 세상에 필요한 영웅이 되세요. 위대한 뜻이 우릴 불러요.
제발 구린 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응? 일단 이거 이번 턴은 이게 맞고.
야! 뭐냐?
아, 뭐 이딴 게 나와. 아니 팔코 이렇게 인물이 없어요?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팔코 이렇게 인물이 없어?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좋다니까요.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아씨, 열 장 들어 아니야. <laughs> 열 장 들어 아니라고. 일단 뽑아보자. 이거 영코 될라나? 바로? 아씨, 안 돼. 번개기아가 들어오긴 했는데 적자생존 더블 어때? 어? 적자생존 더블. 어? 각 아니냐 이거? 어, 이거 적자생존 더블 각인데 이거? 일단 얘 잡아. <laughs> 아, 마, 아 생각해보니까 어, 마, 아 이거 하고 적자생존 하면 되지. 오케이, 이거 하고 되지. 이거 하고 번개기와 적자생존 하면 되지. 각인데 이거? 리얼인데? 못한다고? 아, 잘 안된다고? 잠깐만. 아! 아, 택기야! 택기야! 아, 넌 또 실수할 뻔했어, 택기야. 그러지 마.
이 근육 좀 보라고.
<laughs> <laughs> 넌 또 실수할 뻔했어. 좋아. 운명의 지배자 요그사론 각이다 이거. 싹 가능입니다. 우선은 지금 어둠 땅에서 어? 두드러 맞고 있죠? 무게 맞추기 두 번 가자고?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이거 기드라 가야 될 것 같은데 님들아?
선택해야 한다.
아 기드라 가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 기드라 가야 돼. 아! <laughs> 아 잠깐만. 아니야. 아니 이건 욕심이야. 아 솔직히 이건 욕심이야. 지금 두 마리 정리할 수 있는데.
자연은 우릴 통해 말을 한단다.
오케이. 높다. 높다! 아 그치 그치. 한 번 더, 한 번 더. 높다! 아 <laughs> 그렇지 그렇지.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일단 뽑지 말아보자.
귀를 귀를 기울여라.
어씨 팡먹어. 팡먹 각인데 이거? 요그사론 다음에 팡먹 가면 될라나? 적자를 쓰라고? 아니 근데 적자 타이밍이 자꾸 안 나와. 이게 밀리니까 적자를 쓸 타이밍이 나오면 좋은데. 된다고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요그 광대? 아니 뭐 마나를 줄어들어 얘가? 구만한데? 야, 요그 해야지 요그. 야, 요그 요그 각이에요 이거. 암튼 요그 각임. 둘 다 타락시킬 수 있어. 요그님께서 해주실 거야 달성됨. <laughs> 돌려 돌려 돌림판. 우! 우! 이거 뭐야? 무작위 하수인 셋을 가져옵니다. <laughs> 아, 성서 고맙다. 어? 성서 좀 더 줘봐. 내 요새 독, 어? 독서의 계절이 한 템포 지났는데 책이 좀 읽고 싶네? 갖고 와봐 좀.
샤트라스는 굳건히 버텨낼 겁니다.
오, 성서.
이런 열띤 수업은 정말.
야, 다음에 적자 각이냐?
게임은 또 무슨 도끼길래 형이 웃고 있어.
아, 네, 전기소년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적자 각인데? 적자 표?
김도가 자신이 지능 대신 요그사론에게 신앙심을 바치자 신이 다시 비쳤다.
네가 승리했다. 전투는 끝났다.
오케이. 아, 네, 케이크먹고 소나님 감사합니다.
말퓨리온! 그 상대는 아서스! 로데론을 위하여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좋아. 과성장의 번개 개화까지. 좋았다. 잠깐만. 지금, 지금 번개 개화를 하면은 다음 턴에 삼만원인데 어차피 그 다음 사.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못 참아. 나 이제 더 이상 참지 않을 거야.
어서 읽어보고 싶네요.
어차피 그 무기 알아맞히기도 있.
올해 너 턴, 드로우 라고 외치고 뽑으면 카드가 잘 나옵니다.
어차피 이번 턴은 그거야. 어? 범람 좋았다.
학사모가 학습 능력이 없고 사기도 못 치는 모질이의 줄임말인가요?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방어지.
오케이.
Job's done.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과성장.
Job's done.
아, 과범람. 오케이, 과범람.
날 상대하다.
참 딱하군.
범람 쓰면은 이게 타락이 돼요? 이거 더 많아야 되지 않나? 안 되지 않나요? 같은 건 안 되지. 어, 오케이. 높다. 헤이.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자연을 위하여.
아, 네, 라이덴 구사오님 십일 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김도의 플레이를 본 거울 속의 나 자신이 참다 못해 뒤를 돌아보며 흥분을 하기 시작하는데.
좋아. 적자 생존, 괴력의 사나이 더블로 나오고 그 다음 턴에 팡머가 쫙! 됐다. 좋아. 팡머가 쫙! 아이 뭐 이건 못 뚫지. 지금 이십 체력인데. 아이 뭐 이건 못 뚫지. 지금 이십 체력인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간다.
다음 공연.
쫙! 아이씨, 어차피 죽는데 이거.
자연을 위하여.
어차피 신성하면 죽는데. 아니야, 오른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 신성화가. 어? 이번은 안 나오더라도 그 다음에 이제 신성화가 오른쪽에서 나올 수도 있어. 아, 네, 탕탕탕 탕수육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이딴 걸 왜죠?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필요 없어 하고 받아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딴 걸 왜 줘? 필요 없어. 어, 광대공포증 달성.
나가. 나가. 신성아 없지?
무소란
이거 이거 방탄광대야 이거. 어? <laughs> 이거 방탄 팡모야 이거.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 들어와!
샤트라스는 굳건히 버텨낼 겁니다.
나가! <laughs> 나가 이 새끼야 나가.
네가 승리했고 전투는 끝났다.
아 좋다. 역시 노루는 항상 역겹구만. 어떻게 항상 이렇게 노루는 역겨울 수가 있지? 이번에도 진짜 <laughs> 노루는 너무 역겨운데 그냥?
P T S brought me here.
그 상대는 안두인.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역시 근본 게임답다. 이게 김도지.
아, 무게 알아맞히기가 아니라 약을 뽑아야 돼. 급속 성장, 번개 개화, 정신 자극, 응?
아저씨 방금 연날릴 때 아해가오 됐어.
과성장 그런 거 뽑아야 돼.
진짜 뷰웅신 게임 팻.
이거는 무리하진 맙시다. 무게는 알아맞히고 두 장 들어오고
타이머 없네? 게임 대충 하네? 오늘 내로 전설 못 찍겠네?
이제 다음 턴에 동전 과성장 한 다음에 각을 보는 거지. 오케이, 팡머 지금 핸드에 들어왔고 동전 과성장 빠른 팡모? 아니 빠른 팡모는 좀 아니야. 부엉이를 보낼까 지금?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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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영능이나 해. 무리하지 마. 아 근데 이게 범람각이 애매하네. 이렇게 되면은 손을 털고 범람을 해야지 이게 십 코가 들어오거든?
사제가 히오스 빌면 쓴다?
다음 턴에 격자가 들어오면 베스트예요.
다크소울이면 보라돌이 커마랑 비슷한 거임.
일단 내자. <laughs> 사제는 청소 기능이 많으니까. 뭐 근데 미리 내서 죽여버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그거 영혼 거울 있을 수 있잖아요. 영혼 거울. 영혼 거울. 그래도 내야지.
자연을 위하여.
여기서 영혼 거울이 없다? 그럼 죽어야지. 영혼 거울 없으면 나가야지. 나가시는 길은 이쪽입니다. <laughs> 나가야 돼. 영혼 거울 없으면 나가셔야죠. 이쪽으로 나가시면 됩니다.
음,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laughs> 병신게.
그 상대는 네자스!
무조건 약부터 뽑아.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무조건 약부터.
십삼 일 위 목요일.
아, 네, 대포동이호님
반갑네.
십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연을 위하여.
핸드가 이래서 이거 하고 정자를 써서 이거를 해야 돼요. 이거를 해야 돼요. <laughs> 아, 이 약 맛있네 이거. <laughs> 얘 흑마예요.
진짜 서로 닉네임과 가슴이 옹졸해진다.
자연을 위하여.
근데 이거 다음 턴 범람을 하려면은 이 정자를 써야지 카드가 안 타겠는데?
형 혹시 불작으로 육? 각 뽑으려고 요그 계속 돌리는 거야?
내 무리는 살아남을 거야.
일단 수호물이나 할까? 아니면 여기서 과성장을 한번 한 다음에 다음 턴 십만화? 적자생존. 일단 영능.
일단 적자를 하자. 적자를. 아, 오케이. 버프 없는 저거 악마. 좋았고. 좋았다. 아, 이게 게임이 나고요? 네.
내가 뭘 준비했게?
이번엔 범람해야 돼. 아, 이거 이렇게 세냐 이거는. 음. 일단 넘겨. 들어. 무게? 무게 알아맞혀?
음, 이러면 어떨까?
알아맞혀. 오케이, 알아맞혀. 높다. 무조건 높아. 오케이. 좋아, 나쁘지 않아.
힘자랑은 이렇게 하는 거지.
어, 괴력의 사나이 실코로 나왔죠?
이 근육 좀 보라고.
이 데미지. 아, 적자는 못 참지. 근데 이거 줄어든 코스트로 써도 이거 타락이 발동을 하나요? 원래 코스트로 안, 안 쳐줘요? 아, 안 돼요? 어. 그러면 다른 주문을 쓰고 해야겠네? 번개기와 같은 거? 그치? 근데 번개기하고 하면은 다음 턴에 팡머를 못 내니까 그게 좀 아깝긴 한데 어차피 다음 턴에 못 내겠다.
경품권.
아, 아.
아, 이 새끼 뭐야, 진짜. 아, 근데 이거 번개기와 이거 해야겠는데? 적자생존? 진짜?
음, 이러면 어떨까?
기드라 범람? 기드라 범람하면 나한테 미래가 없는데 지금? 오케이, 간다.
과연 어떻게 할까?
자연은 우릴 통해 말을 한단다.
카드가 거의 없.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귀를 기울이렴.
전투를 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다.
귀를 기울이렴. 귀를 기울이렴.
오케이, 종료. 아씨, 팡마 타락시켜야 되는데. 물 내려. 너 물 내려야 돼. 물 내려.
그런 영혼으로 뭘 하겠다는 거야?
카드가 없다.
이 근육 좀 보라고.
<laughs> 아씨, 타락 안 했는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이걸로 끝내. 이걸로 끝내면 돼. 어, 이걸로 끝내면 돼.
내가 뭘 준비했게?
월식 자락 킹불어 개짱.
황천 빼면 돼.
아이씨. 지긋지긋한 녀석. 아씨, 월식, 월식하고 했어야지. 아니, 월식하고 했어야지. 아니야? 아닌가? 아, 그럼 타락 못하지. 월식하면 타락 안 되니까. 그러니까 가장 먼저 쓴 스펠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그 턴에 처음 쓴 거를, 처음 쓴 주문이 타락의 그거 기준이 되는 거지?
다음 공연은
아, 현재 코스트 기준이라고? 아, 그런 거 없어요? 나가라, 나가라, <laughs> 나가라, 나가라. 안녕, 안녕.
이 떡대 드루이드가 원다니 그건가요?
어, 안 돼. 어.
떡대부는 왔다.
어. 어. <laughs> 난 알았어. 노루가 역겹다는 사실을. 역시 노루야. 개역겨워.